아, 야, 하나 드려라. 빨리빨리 하나 줘라, 줘라. 막판에 내가 55세 먹고 10원짜리 욕을 다 듣네. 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즐거우셨어요? 저 가 계세요. 자, 오늘 다시 한 번 더 우리 늦은 시간에도 3차까지 우리 응급 지원 나오시는 분들이 제일 고생 많으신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자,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뭐 상인회부터 해서 회장님 다 고생하셨지만은 엄영 감독님 그리고 조명 감독님 모두 우리 스태프들에게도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자, 저도 영원히 잊지 못하는 바지게시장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네, 알았어요. 예, 다음에 또 올게요, 누나. 네. 아, 딱 힘들 데미지겠다. 내가 진짜 경상도 말로. 자, 함께해 주신 분께 너무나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바지게시장 영원히 우리 국민들이 아껴주셔야지 더욱더 발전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예, 야시장은요 10시까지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거 사시고요. 그리고 그냥 가지 마시고 역시 10시까지도 여기에 오셔가지고 음식을 드실 수가 있으니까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3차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한미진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